반갑습니다. 함묵나 이백삼십팔 일 사무엘상 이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 이 장은 하나님께 이제 한나가 감사를 기도하고 엘리 제사장 가문의 타락 및 심판 예고, 그리고 사무엘의 경건한 성장을 핵심적으로 다루는 것이 이 장입니다. 아들 사무엘을 얻은 한나는 기쁨에 넘쳐 하나님께 찬양하는 노래, 한나의 노래를 드렸는데, 이 노래는 하나님의 주권과 거룩하심, 그리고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역전의 하나님의 성품을 선포하며 사무엘서 전체의 주제를 예고합니다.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제물을 멸시하며 백성들에게서 강제로 취하는 등 극심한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엘리는 아들들을, 어, 엘리는 아들들의 악행을 듣고 꾸짖었으나 단호하게 제지하지는 못해 그 죄를 방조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찾아와 엘리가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긴 죄와 그들의 악행으로 인해 엘리 가문의 제사장 직분이 폐지되고 두 아들이 같은 날 죽을 것이라는 엄중한 심판을 겨-, 선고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마음에 맞는 충실한 제사장을 세우고 견고한 집을 세우실 것을 약속함으로써 타락한 엘리 가문 대신하여 새 시대를 열 사무엘의 사역을 간접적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장 한나의 감사와 엘리 가문의 심판에 대한 것이 이 장의 내용이며, 오늘의 단어는 감사, 간증입니다. 어, 오늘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한나의 기도이자 찬양의 내용입니다. 지난 일 장의 한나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었나요? 많은 문제들이 있었겠지만은 그 중에 가장 손에 꼽히는 것은 아들을 낳지 못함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불행, 또한 브닌나가 격분시키는 것, 남편이 사랑하여 주지만은 그 사랑이 오히려 공허하게 찾아오는 그녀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생각하셔가지고 이제 아들을 주십니다. 그리고 아들이 생겨났습니다. 보통 그 문제가 이제 해결되는 순간, 소원이 이루어지는 순간, 기도 응답을 받는 순간 믿음과 기도의 그 열심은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은 더 이상 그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믿음도 떨어지고 기도도 안 하는 것이 솔직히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한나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또한 그 기도, 또한 찬양에 대한 그 열심이 오히려 식지 않고 더욱더 불탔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늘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이 한나였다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어, 한나는 자신에게 일어난 놀라운 변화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장 일 절의 모습과 지난 일 장의 모습은 너무나도 다른 모습입니다. 한나에게 그동안 짓눌렀던 모든 것에서 자유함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고 마침내 그 기도 응답으로 인하여서 행복을 누리는 한나의 모습, 그 고백이 오늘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나가 이렇게 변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들이 마침내 생겼기 때문이며 자녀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한나가 변했을까요? 사무엘상 일 장 후반부에 사무엘을 다루는 모습을 보면은 사무엘을 담담하게 한나가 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나가 이 사무엘 때문에 그냥 담담한 이 모습 때문에 사랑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전혀 안 됩니다. 오히려 한나는 사무엘을 통하여서 너무나도 행복했으며 그 일로 인해서 감사했던 사람이, 기뻐했던 사람이 한나였습니다. 하지만 한나가 다시는 근심이 없고 또한 행복하게 이렇게 감사하고 찬양을 드릴 수 있었던 그 궁극적인 이유는 사무엘보다 사무엘을 주신, 즉 나의 참된 왕을 만났기 때문에 그녀는 다시금 근심이 없고 사무엘을 담담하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고 이 사무엘을 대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나가 참된 왕을 만나기 전에는 내가 주인의 삶을 살 때는 모든 문제와 환경이 나에게 있었습니다. 즉 한나에게 있었습니다. 무력하고 연약하고 주저앉고 울게만 하던 그런 힘없는 마치 어린 양과 같은 모습에서 참된 왕을 만나니까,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까 강력한 황소, 맹렬한 사자와 같이 자신을 변화시킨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했던 것이 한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오늘 이 장의 모습처럼 사무엘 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 하나님, 그 강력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단순한 관념이나 이념으로 무능하고 무력한 사람보다 못한 그러한 우상과 같은 하나님의 모습인지, 또한 저 멀리 계셔가지고 우리를 지켜보다가 하나님의 그 좀 원하시는 모습에 충족되었을 때 내려와서 돕는 분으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내가 착각되는 그런 모습들의 상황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를 돌보시고 들으시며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관념적이고 이념적이고 또한 무능하고 무력한 그런 우상의 모습도 아니고 저 멀리 계셔가지고 어? 이거 했네? 라고 하시면서 나에게 가까이 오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은 들으시고 돌보시며 역사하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즉 나와 함께 하시는 분, 가까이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며 의지를 보이시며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올바로 알아야 됩니다. 올바로 알고 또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고 또한 그분과 동행하다 보면은 오늘 한나처럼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 일 장처럼 내 문제를 놓고 그렇게 기도했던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참된 왕을 만나니까 다시금 근심이 없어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나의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 한나는 어떤 하나님을 경험했느냐, 네 가지로 함께 살펴본다면은 역전시키고 주권자 되신 그 하나님을 한나는 노래했어요. 높이시고 낮추시는 분, 생명과 죽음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강함과 약함을 뒤집는 분, 그 하나님. 한나는 임신하지 못했던 자신을 높이시고 자녀를 많이 둔 경쟁자 브닌나를 쇠약하게 하시며 또한 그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야말로 모든 권세와 상황을 뒤집는 분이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역전시키시고 주권자 되시는 그 하나님, 높이시고 낮추시는 분, 생명과 죽음의 주권자, 또한 강함과 약함을 뒤집는 분을 한나는 자신의 경험을 통하여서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는 거룩하고 유일하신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유일한 구원자, 반석 되신 하나님은 흔들림 없는 안정과 힘의 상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한나가 그렇게 노래했어요. 모래는 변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반석은 흔들리지 않고 안전하며 힘이 되어주는 거룩하고 유일하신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고, 세 번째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지식의 하나님을 한나는 찬양했어요. 행동을 돌아보시는 분, 교만을 심판하시는 분을 한나는 자신의 삶에서 느낌으로 인하여서 그 적군인 브닌나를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심판하는 분이라는 것을, 지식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노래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약한 자를 일으키시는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낮은 자를 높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불임과 고난이라는 그 진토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영광의 그 위치를 차지하게 된 그 개인적인 그 경험을 오늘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보편화하여서 고백하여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한나에게 하나님은 절망에서 희망으로 인도하시는 구원자, 즉 약한 자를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 낮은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을 통해서 멀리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가까이 하시며 나를 돌보시고 들으시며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간증하기를 원합니다. 그냥 멀리 계시는 그 하나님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삶 속에서 그 간증의 열매를 맺힌 그 열매를 가지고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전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삼일기는 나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를 고민하길 원하고 생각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한나처럼 담대하게 고백하시고 또한 적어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사무엘상 이 장을 통하여서 한나의 그 간절한 기도와 찬양 속에 담긴 그 깊은 믿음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한나처럼 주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며 어떠한 상황 속에도 주님만이 우리의 반석이시요 유일한 소망이심을 한나처럼 고백하게 도와주셔서 또한 역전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낮은 자를 높이시고 가난한 자를 일으키시며 절망의 기쁨을 바꾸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좌절의 순간에도 낙심치 않고 주님의 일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